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Hello, 반갑습니다. 저는 신비의 진도돌할머니 광명암, 네, 김주영였습니다.
네, 돌할머니 안녕하세요.
네.
예, 올해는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아, 예, 덕분에, 여러분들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예, 날씨가 너무 더운데 어떻게 괜찮으셨습니까?
아, 그러게 말이에요. 폭염이라는데, 예, 오늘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폭염 주의하시고, 또 이 무더운 날씨에, 예, 초복, 중복, 말복 있는데, 예, 물들 많이 드시고요.
야,
예, 기력 회복하세요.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예, 다른 게 아니고 올해 기해년에 예, 음력과 양력이 있는데 저희는 양력으로 알고 있잖아요.
네. 네.
7월달.
지금 양력 7월이죠.
예, 그럼 음력으로는 어떻게 되나요?
음력으로 지금 현재 6월, 두두.
아, 그래요.
네, 6월이죠.
네, 그래서 저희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띠별 운세와 예, 또 하반기 또한 좋아질 운세와 조심해야 할 운세 좀 저희가 여쭤보려고 하는데 예, 말씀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음력 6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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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선은 좀 제가 좋은 운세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우선은 제가 좀 좋은 운세, 올해, 우선, 쥐띠 운세. 예, 열심히 열심히, 예, 노력하시면 아니 되는 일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네.
예, 아니 되는 일이 이루어질 것이고, 또 소띠 여러분들도 그동안 마음고생 많이 하셨지만 소띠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희망이, 예, 복도 들 것이고, 그리고 또 우리가 소라고 하면은 소를 이렇게 소장한 거 있잖아요.
네.
소도 옛날에는 집안에 재산이었어요. 예, 그래서 뭐 소 한 마리 팔아서 자손들을 가리켰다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소 또한 재산이기 때문에 소를 이렇게 있는 그런 액자 같은 것을 우리가 소장을 하셔도 재물이기 때문에 재물이 부귀공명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소띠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좋은 일들이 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소띠 분들께서 많이 외로우셨는데 아마도 인연배필 있다면 결혼할 운세고요. 또 취직자리가 있었다 그러면은 내가 이동수가 있든지 어느 지인에 의해서 소띠 여러분들께서, 예, 화이팅 하실 운세고요. 그 다음에 또 용띠, 아, 많이 고생하셨어요. 얼마나 많이 고생하셨습니까, 용띠 여러분. 아마 용띠 여러분들께서는 가슴 아리도 많이 하셨고 몸에 흉도 가시고 지금 현재까지도 남들이 봤을 때는 예, 겉모양이 좋을지 모르겠지만 속으로는 가슴앓이 많이 했어요. 잔정도 많으시고. 하지만 그동안 용띠 여러분들께서 금전도 많이 나가셨을 거예요. 좋은 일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용띠 여러분도 이제 앞으로는 하반기서부터 좀 좋아지실 운세고, 그 다음에 또 뱀띠 여러분들, 뱀띠 여러분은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릴 것이고요. 또 토끼띠 여러분들, 어느 관재가 걸려있다. 그런 관재 승소하실 운세입니다. 그 다음에 범띠 여러분은 올해 내 몸이 아팠다. 그럼 내 몸이 건강을 찾을 운세. 또 내가 무슨 사업을 했다. 그러면은 어떤 지인의 도움을 받아서 네, 또 으라차차 하실 범띠 운세시고요. 몸 건강을 하십시오. 몸 좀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양띠 여러분. 양띠 여러분들께서는 긍정의 아이콘을 가지셨어요. 긍정의 아이콘을 가지셨기 때문에 양띠 여러분들께서도 올해는 좀 하반기 운세 들어서 좋습니다. 예, 양띠 여러분들 좋고, 그 다음에 닭띠 여러분. 네, 닭띠 여러분들께서 올해 좀 몸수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되겠네요. 그래도 닭띠 재물을 좀 모으세요. 올해 들어서 닭띠 여러분들 재물을 좀 모으실 운세고, 또 좋은 일도 많이 있을 것이고, 네, 그 다음에 개띠 여러분, 오, 개띠 여러분 열심히 근면하고 성실하게 살아오셨어요. 근면 성실 젠틀맨 아니면은 또 개띠 여러분이 아니시죠. 정말 개띠 여러분들께서도 올해부터, 예, 올 하반기 음력 9월달부터 가화만사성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돼지띠 여러분, 돼지띠라고 해서 뭐 다 돼지띠는 아니죠. 또 뭐 20대 돼지띠, 30대 돼지띠, 40, 50, 뭐 띠별이 전부 다 그래요. 띠별이 다 그렇게 있겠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올해 돼지띠 여러분들께서도 기해년을 맞이해서 그래도 안가태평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께서는 돌다리도 좀 두들겨 보고 건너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조금 조심해야 할 운세가 있다면 이 뱀띠 여러분, 너무 힘드셨어요. 20대는, 뱀띠 20대는 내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취직은 되실 거예요. 30대 역시도 내 인연을 만나실 거예요. 또 40대 역시도 내가 이동수가 있어요. 그러나 50대, 지금 현재 50대, 60대, 70대, 네, 뱀띠 여러분들께서 몸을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몸을 좀 많이 조심하시고 금전이 좀 많이, 금전으로 인한 고통이 좀 많이 있겠어요. 그래서 어디를 가시더라도 좀 방향을 좀 잘 보시고 또 혼자만의 결론 내리지 마시고 또 저희 같은 길라잡이가 있으니까 한 번쯤 이렇게 또 아이템을 좀 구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서 또 아까 제가 용띠를 잠시 거론했지만 용띠 20대 올해 괜찮습니다. 용띠 20대 괜찮고요. 30대 이 운세를 인연법을 만날 운세예요. 그러나 40, 50, 60, 70. 네, 이 용띠분들이 올해 작년부터 올해 들어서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하지만 하반기 운세 들어가면서 음력 지금 6월달이라 그랬어요. 음력 6월달인데 7, 8, 9월달부터 예, 기사회생하십니다. 예, 50, 60 두고 보십시오. 기사회생하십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좋은 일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뱀띠 아까 제가 말씀드렸고요. 또 특히나 올해 20대, 30대, 40대 말띠 으라차차 하십니다. 동서남북 어디를 가셔도 우리 말띠 여러분 내가 하고자 하는 내가 꿈을 이룰 수 있어요. 말띠 여러분. 그러나 지금 현재 40대하고 50, 60 말띠 힘드네요. 예, 말띠 힘드세요. 아마 말띠 여러분들께서 다 그렇진 않겠지만 대체적으로 이렇게 보았을 때 5, 6년 세월은 많이 힘드셨으리라, 예, 이렇게 봅니다. 뱀띠 여러분 역시도 한 5, 6년 시절은 힘이 드셨고 또 용띠 여러분도 한 3, 4년 이렇게 시절이 힘이 드셨어요. 그러나 이제 말띠, 그 다음에 용띠, 뱀띠, 예, 또 닭띠도 좋은데요. 닭띠 60대, 70대, 예, 좀 낙상수라고 그러죠. 우리가 거리에서 넘어지면, 예, 닭띠 여러분 조금 넘어질 운세가 보여요. 그러니까 넘어질 운세가 보이니까 낙상수를 조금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범띠도 아까 제가 좋다 그랬어요. 그러나 올해 범띠 여러분 올해 들어서 내 몸으로 50, 60대, 예, 이분들 50대, 60대 위쪽으로 좀 조심하시고, 또 음력 7월달에 가서 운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급히 운전하지 마시고요. 너무 급히 운전하지 마시고, 또 어떤 게 또 궁금하실까요? 네?
어떤 건지 좀 알고 싶어서.
네.
예.
사회는 일이니까 전반적으로 조금 힘들다 그래도, 제가 조금 전에 사전에 말씀드린 여러분들은 가만사성 하실 겁니다. 또 누구에게나 처음은 다 있어요. 처음이 아닌 사람이 없어요. 처음은 다 있어요. 그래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지금부터 우린 시작. I love you. 아리가또. 무조건 올해는 기해년에는 긍정의 아이콘이 돼서 내 사주가 내가 우선 웃어야 돼요. 내가 웃지 않고서는 내가 먼저 긍정의 아이콘, 스마일, 스마일. 내가 먼저 웃는 사람, 웃는 자에게는 복이 있어요. 그리고 아무리 힘이 드셨던 또 여러분들께서도 옛말 그러지 않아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있습니다. 믿으세요. 분명히 있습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그리고 대부분의 분들께서 굉장히 힘들어 죽겠는데, 하루하루 살아가기 힘들어 죽겠는데 어떻게 하라고 그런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산에서 길을 얻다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또 저희 같은 또 이런 할머니 또 어르신들께 한번 자문을 좀 구해보셨으면, 예, 그런 똑똑똑 노크 하시잖아요. 똑똑똑 노크를 해야지만이 문이 열리는 겁니다. 노크하지 않고 문 안 열려요, 여러분. 그러니까 똑똑똑 하고 한번 노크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문이 열리실 것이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제 전화번호가 밑에 내려가고 있으니까 한번, 네, 한번 콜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예, 저 그리고 말씀 잘 드렸고요.
네, 네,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여기 우리 선생님을 저희가 점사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우리 진도 돌할머니 연금하시다고 하시잖아요.
네, 네, 네,
우리 돌할머니 소원을 저희가 좀 들어보고 싶은데 혹시라도 우리 이제 돌할머니를 들어보고 싶을 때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네, 네.
아니면은 어떻게 절차가 있나요?
우선은 제가 진도 돌 진도에 27년 됐네요. 배운 지 27년 전에 제가 진도 뽕할머니한테 가서 하늘이 내려와서 기묘한 일이죠. 여러분께서 그래서 제가 제가 또 자리도 좀 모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1년에 한 번씩 예, 진도에 가면은 바닷길이 열린다고 하잖아요. 그 바닷길에 가시면 진도 뽕할머니가 계십니다. 세계 유네스코 문화유산에도 지금 현재 예, 등재가 돼 있으셔요. 그래서 그 뽕할머니를 제가 모셨는데 사람들께서 뽕할머니야 뭐 그래가지고 어느 날 제가 신비의 진도돌할머니를 가지고 할머니께서 이렇게 모시러 와서 저는 거북돌 할머니를 모셨어요. 그래서 그 할머니를 모실 때 돌을 들어보시고자 할 때 마음에 예, 이 어떤 사심을 담아주시고 마음의 사심이 0.01%라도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마음에 사심을 버리시고 제가 사심을 버리시고 오로지 일구월심 내가 진도에 가면 진도 할머니께서 정말 소원을 예, 이루고시고 먼 바다를 이렇게 바라보고 계셔요. 정말 이렇게 오로지 소원 한 가지 이 모습으로 계십니다. 이 모습으로 계시는데 정말 여러분들께서 소원이 있으시다면 내 사심을 다 버리시고 할머니한테 3배 올리시고 절을 3번 하는 얘기예요. 3배 올리시고 그 다음에 돌을 든다면 소원 성취하실 분들은 정말 요만한 돌인데 안 들려요, 여러분. 끄떡도 하지 않아요. 끄떡하지 않고 소원이 내 마음에 어떤 사심이 들어갔다. 내 마음에 이 돌을 내가 들고 말 거야. 한번 시험해 볼 거야. 이런 사심이 들어가 있다면 99.9% 예, 들려버립니다. 그러니까 테스트하는 마음은 또 안 됩니다. 금지사항이시고 정말 정말 간절하게 애탄지탈하게 내가 정말 할머니 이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하면은 진도돌 할머니께서는 비는 분의 마음에 일심동체가 되어서 예, 돌이 자석과 자석처럼 쫙 가라앉아서 틀리지 않아요.
네.
네.
예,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잘 듣고 갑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 네, 안녕.
감사합니다.
네.